저희가 누구죠? 저희는 세븐클리어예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 찍는 이유는 어떤 거죠?
저희만의 고글이 이제 출시가 됩니다. 안경사가 만드는 고글입니다.
이번에 큰 결심을 하고 고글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글이 곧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 고글에 대해서 저희가 특장점을 좀 설명하려고 그럽니다. 많은 고글을 제가 작업을 해봤죠. 어떤 불편한 점이 있던가요?
네. 일단은 뭐 고객님들의 가장 큰 불편함은 어지럽다죠. 도수를 넣어야 되는데 어지럽다. 근데 나는 시력도 좋고 고글 쓰는데 난 왜 어지러워? 이제 고글이 갖고 있는 형태와 고글의 렌즈의 모양 때문인데,
그 어지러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실린더 렌즈를 쓰는 거고요.
실린더 렌즈를 한번 말씀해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휘어져 있죠. 그죠? 이렇게는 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한쪽 방향만 휘어져 있는 거, 썼을 때 좌우만 커브가 되어 있는 게 실린더 렌즈라고 그러고요.
주세요.
다른 메이커에서는 이렇게도 휘어져 있는 렌즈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렌즈들이 좀 탄탄해요. 휘어지지 않고 탄탄한 대신 어지럽죠.
땡땡땡 커 제품이 이거 대표적인 6대4?
그렇죠. 6대4, 6대6 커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6대, 예. 옆으로,
이게 6커브고 실린더 렌즈는 이게 0커브인데 여기도 뭐 4커브 내지 6커브가 들어있으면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렌즈는 쓰진 않고 이렇게 다 실린더 렌즈만 쓸 겁니다. 그래서
외형에 치우치지 않고 본질적인 것을 좀 파고드는 고글을 많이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고글 작업을 해보니까 이 피팅이 안 되는 고글들이 참 많아요.
아, 그렇죠.
저희가 시제품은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가져오지 못했는데 제가 사진을 좀 준비했는데 그 사진을 보면서 저 피팅 되는 거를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최첨단으로 3D로 제작된, 실물은 이제 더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여주시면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이렇게 이제 측면. 지금 이제 화면상으로는 아마 잘 안 느껴지실 텐데, 이렇게 이제 코받침 있는 부위와 다리 부분이 피팅의 주요 포인트가 됩니다. 예.
코가 피팅이 자유자재로 될 거고 다리 부분이 자유자재로 피팅이 됩니다.
예. 네. 네, 얼굴형에 맞출 수 있다라는 거는 안경에서도 그렇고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고글에 이것까지 되면은 흘러내리지 않게 잘 쓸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저희가 피팅에 중점을 둬서 고글을 만들게 되었고요. 그리고 하나 보면 우리 여기 이분이 대한민국 표준 얼굴 사이즈인데 이게 쓰게 되면 광대가 닿더라고요. 보통 일반 이렇게 휘어진 렌즈를 쓰면은 동양인, 저희 한국인 얼굴이 서양인 얼굴하고 좀 다르게 생긴 거죠.
일단 콧대부터 다르고요. 눈이 들어가 있느냐 튀어나와 있느냐 다 달라요. 근데 이제 이 렌즈가 이렇게 닿게 되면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옆에서 보면 볼 닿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너무 불편하고 자국도 나고 심지어 도수 넣을 건데도 피팅이 안 된다 하면 이제 막 여기 막 붓고 막 너무 불편해요. 도수 클립도 눈에 닿고.
광대가 나오고 코가 낮은 저희 한국인 얼굴에 잘 맞게끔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딩을 하시다 보면 이게 속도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빨리 달려야 되는데 저희가 대한민국 고글 최초로 어떤 실험을 했는 게 있죠.
풍동 세럼입니다. 풍동. 그래서 대표님이 다녀오셨죠? 머리 많이 빠졌던 건데.
태풍을 맞고 왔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초로 저희가 풍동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지켜야 해요.
공기가 빠져나가는 방향이 조금 더 자유자재로, 조금 더 고글에 영향을 주지 않고 저희가 공기 저항을 최소로 할 수 있도록 그런 실험까지 했고, 이런 실험한 데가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최초랍니다.
최초입니다. 최초. 그래서 이런 고글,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런 고글들이 나올 거고, 이제 간단하게 색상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가장 기본으로 알고 있는 검빨. 이제 검정색에 빨강 색깔 렌즈, 레드 미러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화이트에 골드 미러 아니면 화이트 프레임에 이제 블루 미러 요렇게 또 다른 조합이 있고요. 또 이제 유광 그레이에 이제 실버 미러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은 이렇게 네 가지 조합 들어가고요. 거기에 물론 변색 렌즈 다 들어갑니다. 부속으로. 그래서 지금 변색 렌즈라고 해서 그냥 이게 새까만 변색 아니고 요즘 트렌드죠. 미러 변색. 그래서 이제 아이스 블루 컬러로 미러 변색 제품이 들어가세요.
또 특장점이 있을까요? 그거 빠뜨렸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금액이 어떻게 되죠?
이제 원래 수입 이제 제품, 타사 제품들 보면 다 20만 원 막 후반대, 30만 원 초반대 요렇게 나가요. 할인 받아도 20만 원 중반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좀 저렴하게 금액 때문에 부담 안 가시게끔 최대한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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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대표님 공장이랑 막 <laughs> 이거 하시고 해서 많이 낮춰서 지금 17만 원 나와 있고요. 지금 저희가 사전 예약 이벤트를 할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저희가 20% 할인 들어가요. 이제 20% 할인 들어가면 14만 원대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세요. 14만 원대에서 이제 변색 렌즈 들어가고 미러 렌즈 들어가고 그런 조합으로.
말이 돼 이게. 14만 원에 변색에.
아니 10%라며.
아니, 10%라고 했는데
어떻게? 나 남는 거 없는데.
<laughs> 제가 20%로 말해서 20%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금액은 17만 8천 원에서 저희가 사전 예약을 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제가 10%를 주장했는데 여기 두 분이서 또 20%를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저희가
회의에서 까지는 마요.
네.
14만 원에 저희가 기간을 정할 건데 그거는 제가 홈페이지에 따로 저희가 넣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저희가 나오는 고글에 대해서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좋은 고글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지금 당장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잠깐만 기다리셨다가 저희 거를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고글을 저희만큼 많이 다뤄본 곳은 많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안경원에서 적어도. 저희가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단점들 잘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제작된 겁니다. 그래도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안경사 입장에서 고글을 만들어 봤습니다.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왜곡이 없는 그런 고글을 만들었으니까 여러분 많이 찾아주시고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액 또한 상상 이상으로 좀 저렴하게, 변색 렌즈가 들어가지만 많이 저렴하게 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인사 한번 드릴까요? 여러분,
세븐클리어!
어휴!
어휴.